박민 사장님,
예.
공영방송은 사회적 자본입니다. 자본. 사회적 자본의 핵심은 사회적 신뢰죠. 네. KBS는 지금 국민적 신뢰, 사회적 신뢰를 받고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아직 많이 부족하다고 생각합니다.
예, 부족하시죠. KBS 사장 지원서에도 눈에 띈 대목이 그겁니다. KBS가 국민의 신뢰를 받는 공영방송으로 거듭나도록 하겠다. 신뢰, 정권의 신뢰가 아니라 국민적 신뢰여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NHK, BBC만큼은 아니어도 지금 공영방송 한국방송공사 50년인데 우리 박민 사장 시대에 이 사회적 국민적 신뢰가 추락했다는 이런 불명예를 쓰시지 않기 바랍니다. 또 박민 사장께서는 언론인 출신으로서 가장 명예로운 언론단체인 관훈클럽 총무를 지내셨어요. 관훈클럽 역대 총무를 보십시오. 다 후배 기자들의 표상입니다. 존경받는 분들입니다. 현직 기자 1,100여 명이 참여해서 본인 소속사를 제외하고 가장 신뢰하는 언론사가 어디냐? KBS가 몇 등인 줄 아시죠?
예.
11등입니다. 2.4%입니다. 박민 사장 오시기 전에 3등이었습니다. MBC가 1등이고 2등이 연합뉴스로 되어 있습니다. 이 신뢰도가 아마 그냥 일반 국민들보다 훨씬 더 언론 종사자니까 민감하고 전문성이 있는 그런 응답일 텐데 뼈아프게 보셔야 합니다. 갤럽에서 나온 선호도도 보면 박민 사장 체제 이전과 이후 내리막길입니다. MBC는 올랐고 KBS는 이제 뭐 그 뒤에 바로 바짝 SBS가 붙어 있는데 요즘은 또 공중파 방송의 시대가 아니라 이제 명실상부하게 유튜브 시대인데 유튜브의 클릭 조회수 KBS 1억 2천만 건, SBS 3억 건, MBC 4억 4천만 건 점점 벌어지고 있어요.
시청자들, 국민들은 민감합니다. 민감해요. 적어도 국민적 신뢰 자본, 사회적 신뢰 자본을 더 이상 까먹지 않도록 노력하시기 바랍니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오셔서 더 라이브를 즉각 폐지하셨는데 한국인이 가장 좋아하는 방송 프로그램 4등이었습니다. 드라마 빼고는 시사 토크 중에 10년 전 JTB 썰전 이후에 최고 사랑을 받던 프로그램 폐지하셨어요. 왜 폐지하셨어요?
제가 폐지를 결정한 건 아니지만 라이브와 그건 결정하지 못하게 돼 있습니다.
아, 사장이 결정 안 했어요? 그 외부에서 그러면 지시를 받고 한 겁니까?
제가. 아니요, 내부에서 하는데 그런 결정의 건의를 결정한 것에 대해서 승인은 할 수 있지만 직접 폐지하라 말라 할 수는 없는 거고요.
사장이 지시하거나 외부에서 지시가 와서 한 건 아니다, 그 말씀인가요?
예, 저희가 왔을 때 이미 제가 왔을 때 그 포함해서 주진우 라이브라든지 최경영 시사는 인기가 있었을지 모르지만 정파적 색채가 너무 많이 드러나고 여러 가지 사실
그 기준은 국민입니다. 주권자는 국민입니다. KBS의 주인은 국민입니다. 시청자입니다.
아니
시청자가 가장 사랑하는 프로그램을 폐지한 것, 그건 KBS에 대한 테러라고 생각합니다. 또 하나, 9시 뉴스 앵커를 하던 우리 한국 우리 방송 뉴스에서는 여성 최초의 단독 앵커 이소정 앵커가 작별 인사도 없이 하차했는데요.
뭐
사장 오시던 날. 이것도 역시 좀 너무 무리한 것 아니었습니까? 아니, 교체하더라도 적절한 절차. 지난번에 이진숙, 김태규 두 분 방통위원이 임명 당일날 뚝딱뚝딱 KBS 이사 해치우듯이 그런 식으로 어떻게 아침 뉴스 앵커, 저녁 뉴스 앵커 그날 사장 취임 당일날 그렇게 했어야 할 필연적 이유가 있습니까? 어떻게 생각하세요? 적절했습니까? 마음먹고 작정하고 취임하신 거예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제가 직접 결정해서 시행할 수 있는 일이 아니었기 때문에 뭐 작정하고 이럴 건 없었습니다.
예, 그거는 좀 사장님으로서는 책임 있는 답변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역사저널도 또 오시자마자 폐지해버렸어요. 근데 역사의 대중화에 굉장히 기여했습니다. 국민의 사랑을 받는 프로그램이었습니다. 역사 왜곡을 안 하려고 가장 노력하던 프로그램이었다, 이런 평가도 받았어요. KBS가 시청자, 국민들의 이런 선호를 외면하고, 왜 역사저널이 많이 불편했습니까? 우리 박 사장께서?
뭐 전혀 불편한 건 없었고요. 역사전의 포맷을 개선해야 된다는 이야기 너무 오래 장기간 되었기 때문에 그런
내용을 보면은 아마 역사저널이 대한민국 현대사, 또 독립운동사 부분을 다룬 부분들이 많이 눈에 띄는데, 이게 아마 용산에 있는 그 이종찬 회장이 표현하셨던 대로 일본 밀정 의해서 아마 지적이 된 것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이 들고, 그 연장에서 기미가요 사태가 터지니까 이것이 그 충격이 더 컸다고 생각합니다. 박민 사장님, KBS 창사 기념일이 언제죠?
뒤에 있는 분이 좀 알려주시죠. 배석 계신 분들이라도.
3월 3일이라. 아, 죄송합니다.
예, 그건 좀 KBS 역사에 대해서 숙지하시기 바랍니다. 50년 전에 한국방송공사법으로 해서 이제 3월 3일이 창사 기념일인데, 그 전에 64년까지는 부끄럽게도 JODK 일본 경성방송국 전파 발사한 날이 KBS 창사 기념일이었습니다. 2월 16일. 이 과거의 오욕의 역사를 딛고 KBS가 거듭 나고 있는 과정에 지금 박민 사장이 오셨는데요. KBS 50년,
네.
KBS 공영방송 50년을 맞았던 지난해 9시 뉴스 리포트의 기자가 이렇게 보도를 했어요. 그 보도 한 줄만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창사 50주년 9시 뉴스 기자 리포트 가운데 고백을 한 한 대목입니다. 50 내내 KBS는 정권의 나팔수라는 오명을 썼습니다. 땡하면 전두환으로 시작한 이른바 땡전 뉴스였습니다. 대통령께서는 오랜 가뭄 끝에 이 강토에 단비를 내리게 하시고 떠나시더니 남국의 화사한 햇빛을 안고 귀국하셨습니다. 아, 부끄러운 고백입니다. 저 역시 50 시절 내내 MBC에서 부끄러운 기자였습니다. 가슴속에 늘 사표를 넣고 다니던 시절이었습니다. 박민 사장님도 잘 기억하시리라고 생각합니다. 1987년 민주화 이후에
네. 1분.
37년 흘렀습니다. 이제 민주주의의 제도화, 공고화 단계에 왔습니다. 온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아직 우리는 공영방송의 중립성조차 제대로 확보하지 못한 현장을 목격하고 있습니다. 일단 진영 논리는 좀 접어두고 이 과방위에는 또 특히 언론의 전문성을 가진 의원님들이 많이 계신데 국민의 눈높이에서 정말 정권에 따라 흔들리지 않는 방송 지배 구조, 이것을 고민할 시점이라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박민 사장님, 혹시 NHK 가보셨나요?
예, 작년 연말에 다녀왔습니다.
BBC는 가보셨습니까?
아직 못 갔습니다.
BBC, NHK 꼭 다시 방문하시고 그 모델을 따라서 KBS를 경영해 주시기를 부탁합니다. 답변 부탁합니다.
예, 노력하겠습니다. 예.